안녕하세요. 너한테 할 말이 있어서라는 말은 정말 다음 화를 기다리게 하는 말이었는데요. 칠 화 내용을 빠르게 정리하고 팔 화 미리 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지혁은 잃어버린 휴대폰을 찾으러 보육원에 들렀습니다. 그런데 보육원 직원은 이를 도우러 온 줄 알고 자비를 부탁했고, 지혁은 예전에 보육원에서 함께했던 행복했던 기억을 떠올리며 잠시 생각에 잠깁니다. 한편 지은호는 친구와 선배 박성재와 함께 어울리며 놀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혁은 전화번호를 바꾸었는데 친구가 걱정스럽게 묻자 지은호는 속물 걱정은 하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성재는 일자리를 구하려고 지혁의 동생 이지환에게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지환은 이미 면접 결과를 기다리는 중이라 미뤘고 결국 떨어져서 영나의 기사가 되었습니다. 지환은 친해지려고 반말을 쓰며 다가갔지만 영나는 불쾌해하며 선을 그었습니다. 이때 지혁에게 정보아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그녀는 회장님께 돈으로 보상을 받으라고 말했고 자신은 지혁을 위해 모든 걸 버리고 왔다며 행복하다 했습니다. 그러나 지혁은 행복한 만큼 돈을 달라고 하면 되냐? 결혼하면 회사 절반이 내 것인데 주식 반만큼 달라 해도 되냐라며 분노했습니다. 가족들은 지혁이 번호를 바꾼 걸 알게 되고 걱정에 휩싸였습니다. 지혁의 아버지는 이력서를 내봤지만 연락은 없었고 현장을 찾아가 일거리를 엿보며 전기 일을 배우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다 지혁의 결혼식 날 놓고 간 돈봉투를 발견했는데 아버지가 건넸던 돈이 고스란히 들어있었습니다. 아버지는 그 회상을 마치며 아들을 더 보고 싶어 했습니다. 지혁은 노가다 일을 하던 중 인테리어 업자의 실수를 지적하고 직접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그 솜씨를 본 사람들이 관리 감독을 맡아달라 했지만 정식으로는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그는 출근이라도 하게 해달라며 의지를 보였습니다. 밤에는 피씨방에서 공부까지 이어갔습니다. 어느 날 강가에서 술을 마시고 있던 지혁에게 동료가 다가와 받아들이면 편해지고 포기하면 편하다고 충고했습니다. 하지만 지혁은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고 강하게 말하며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달리는 동안 과거의 아픈 기억들이 스쳐 지나갔고 그는 오히려 마음을 다잡으며 관리감독 제안을 수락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후 친구에게 전화를 걸고 버스를 타고 서울로 향했습니다. 집 근처에서 숨어 지켜보다가 아버지가 술에 취해 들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한편 지은호는 친구 성재와 함께 게임을 하며 어울렸고 술자리까지 이어졌습니다. 이후 계약서를 쓰고 마치 모녀처럼 데이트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지혁은 마침내 지은호를 찾아가 너한테 할 말이 있다며 마지막 대화를 꺼냈습니다. 카페 문이 열리던 순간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를 두 남자의 시선이 맞부딪혔습니다. 서울로 올라온 이지혁은 손에 노트를 들고 있었고요. 마치 무언가에 매달리듯 꽉 쥐고 있었는데요. 자리에 앉자마자 박성재의 차가운 목소리가 날아들었습니다. 늦었네, 이지혁. 짧은 한마디였지만 속내는 이미 들켜 있었고요. 성재의 얼굴에는 참았던 분노가 번져 있었습니다. 지혁은 억지로 미소를 띠며 물 한 모금으로 분위기를 가라앉히려 했지만 성재는 곧장 돌직구를 던졌습니다. 내가 요즘 누구랑 지내는지 다 들었어. 서아린, 내 팀에 막 들어온 애야. 내가 신경 쓰던 후배였는데 내가 왜 거기 들어가. 지혁은 순간 말을 잇지 못했는데요. 의도치 않게 성재의 영역을 건드린 셈이었습니다. 도망친 건 아니야. 같이 공부하다 보니 그렇게 된 거야. 그냥 조금이라도 마음이 정리될 줄 알았어. 라고 설명했지만 성재의 눈빛은 냉정했습니다. 정리, 정리라면서 왜 새로운 사람을 붙잡아? 그건 정리가 아니라 덮개야. 내가 뭘 덮고 있는지 스스로 모른 척하지 마. 성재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칼날처럼 날카로웠고요. 지혁은 그 말의 무게를 부정하지 못한 채 어깨를 움찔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앉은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고 결국 성재는 마지막에 짧게 말했습니다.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근데 누군가를 발판으로 행복해지지 마. 그 말을 남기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한편 이지환은 또 다른 문제를 만들고 있었는데요. 그는 영나에게 계속 말을 걸며 장난 섞인 농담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영나는 점점 얼굴이 굳어갔고요. 결국 참지 못하고 그만 좀 해. 왜 사람을 몰아붙여? 라며 욕을 내뱉었습니다. 지환은 억지 웃음을 지으며 나 그냥 친해지고 싶어서 그런 건데 그렇게까지 말할 필요 있어. 라며 대충 넘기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 태도가 오히려 더 화를 돋웠습니다. 결국 지환은 차를 갓길에 세우고 문을 쾅 닫고 내려가 버렸습니다. 알았어, 됐지. 하고 등을 보이며 떠난 지환의 뒷모습은 분노와 자존심이 뒤섞인 모습이었는데요. 영나는 차 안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깜깜한 도로 위 차들이 싱싱 달려 지나가는 소리 사이에서 영나는 두려움에 몸을 떨었습니다. 휴대전화 배터리는 얼마 남지 않았고 누군가 다가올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목을 조였습니다. 작은 바람 소리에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고 자신이 방금 얼마나 무모했는지 새삼 깨닫게 되자 눈가가 벌겋게 달아올랐습니다. 결국 영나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걸었는데 의외로 연결된 사람은 박성재였습니다. 지금 혹시 지나가요? 여긴 너무 어두워요. 힘겹게 내뱉자 성재는 잠시 침묵하다가 짧게 답했습니다. 어디야, 지금 갈게. 곧 도착한 성재는 아무 말 없이 차문을 열어주었고 영란은 안도의 숨을 내쉬며 울음을 삼켰습니다. 성재는 핸들 위에 손을 얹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 밤은 길어요. 길어서 사람을 잘못된 대로 데려가요. 그래도 지금 여기 있으니까 조금만 버텨요. 그 말은 영나의 흔들리는 마음을 붙잡아 주었고요. 동시에 성재 자신에게도 이상한 울림을 남겼습니다. 그 시각 지혁은 서아린과 카페에 남아 있었습니다. 서아린은 깔끔하고 솔직한 성격으로 문제집을 펴고 지혁이 어려워하는 부분을 차분히 짚어주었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이해하면 쉬워요. 라며 노트를 밀어주는 모습에 지혁은 묘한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두 사람은 카페 문이 닫힌 뒤에도 테이블 구석에 앉아 공부를 이어갔고 좁은 이 층 휴게 공간에서 번갈아 눕고 공부하며 숙식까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힘들면 좀 자요. 제가 정리해둘게요. 라는 하린의 말에 지혁은 눈을 감았다가도 곧 일어나 방금 설명한 거 다시 한 번만 하며 버텼습니다. 그렇게 붙어 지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둘 사이는 가까워졌습니다. 그러나 그 친밀함은 상처를 정리하기엔 너무 빠른 속도로 자라나고 있었고 그 간극이 보이지 않는 균열을 남기고 있었습니다. 지은호는 그 소식을 우연히 들었습니다. 카페에서 같이 지낸다더라 라는 말이 한밤중에 귓가에 박히자 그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베개를 뒤집어도 눈은 말똥말똥했고 화가 치밀면서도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 부딪혔습니다. 나한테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다더니 그게 이거였어. 혼잣말이 방 안에 메아리쳤고 자존심과 불안 사이에서 발만 동동 구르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다음 날 지은호는 결국 카페 앞까지 찾아갔습니다. 유리문 너머로 들려오는 서아린의 웃음소리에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그때 안쪽에서 이런 대화가 흘러나왔습니다. 하린, 오늘은 아버지께 연락하는 게 어때요? 어제도 집 앞에서 오래 계셨다면서요. 지혁 좀 더 준비되면 할게. 그 대화를 들은 지은호는 차마 문을 열지 못하고 돌아서려 했습니다. 그런데 서아린은 창밖 그림자를 보고 저분 어제도 문 앞에서 망설이셨어요. 라고 말했고 지혁은 곧장 문을 열고 뛰쳐나갔습니다. 지은호, 잠깐만. 그러나 지은호는 어깨를 움츠리며 더 빨리 걸었습니다. 하린은 뒤에서 잡으러 가세요. 저는 여기서 정리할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거리 모퉁이에서 신호등 앞에 멈춰 선 지은호를 지혁이 따라잡았습니다. 그날 너한테 하려던 말 지금 해도 될까? 지은호는 숨을 들이마시며 지금이 아니면 언제 하시게요? 라고 답했습니다.
지혁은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하린이랑 있는 건 도피였어. 돌이켜보면 그래. 그런데 그 덕분에 내가 멈출 수 있는 사람인지 다시 걸을 수 있는 사람인지 알게 됐어. 이제는 멈추려 해. 그리고 너한테는 솔직해지려고. 지은호는 시험이라는 단어는 싫네요. 라며 냉정하게 말했지만 완전히 닫아버리진 않았습니다. 그 작은 틈으로 따뜻한 공기가 스며들었고 두 사람은 서로를 다시 마주했습니다. 한편 카페에 혼자 남은 서아린은 컵을 헹구다 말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멀리 박성재가 서 있었다가 조용히 돌아서며 휴대폰으로 짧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잘해. 화는 남아있었지만 동시에 응원의 마음이 섞여있는 묘한 문장이었습니다. 밤이 깊어가며 각자의 공간에서 마음의 그림자를 마주했습니다. 영란은 여전히 두려웠지만 성재의 말을 되새기며 버텼고 지환은 차로 돌아와 빈 조수석을 보고 스스로의 경솔함을 후회했습니다. 아버지 이상철은 전기 도면을 펼치며 언젠가 아들에게서 전화가 올 그날을 상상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 다음 날 아침 카페 앞에 낯선 검은 차가 멈춰 섰습니다. 차에서 내린 이는 낮게 말했습니다. 협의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 목소리는 정보와 집안과 얽힌 오래된 그림자를 불러왔고 평온했던 아침 공기를 단숨에 긴장으로 바꿔놓았습니다.